네, 잠깐 오프닝 화면으로 왔는데 제가 오프닝 화면에서 맵 편집하는, 이거 한글 패치하면 이렇게 이상하게 돼요. 메뉴가. 한글 패치했더니 이 메뉴가 이상해졌는데 맵 편집이라는 데가 있어요. 월드 편집. <laughs> 알람이 울리냐. 이게 뭔가 했거든요. 이게 섬 제작을 누르면 무슨 섬이 하나 뜨고 거기에 야자수, 바위, 이런 걸 이렇게 내가 배치할 수 있는 맵이 뜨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내가 섬을 제작할 수도 있고, 이 번호가 있어요. 번호가. 이 번호가 66942562. 이게 제가 플레이하는 그 맵의 월드 번호인가 봐요. 새로운 월드 생성이라는 걸 누르면 무작위로 이렇게 생성을 해가지고 월드를 생성하는데 이 월드가 사라지고 이제 그러면 제가 진행한 것도 다 날아가겠죠. 네, 화물선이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이 빨간 동그라미 돼 있는 이 섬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스타트 섬도 지금 표시가 되지 않아요. 내가 있는 곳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빨간 동그라미가 내가 시작한 곳인지 내가 지금 있는 곳인지 내가 이걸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있다는 건지 내가 시작한 곳이 어딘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화물선이 근처에 있다는 건 알겠죠. 화물선인지 화물선이라고 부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그 커다란 여객선인지 난파된 이 맵이 마크처럼 무한대가 아니고 이렇게 유한한 맵인데 해골이 그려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이건 왠지 보스 느낌이 나. 이 게임에 보스가 있나 봐요. 아니면 이 섬으로 가면 뭔가 아무튼 이벤트가 있는 것 같아. 무서운. 이게 해적의 보물이라든가 이러면 빨간색은 아닐 거야. X 표시가 있다던가. 보물지도를 주워가지고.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뭔가 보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화물선이 내가 보이는 위치에 있으니까 이쪽이 북쪽이고 이걸 보면서 내 위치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내 위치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큰 섬들이 있어요. 이름도 다 달라. 고대 외딴섬, 끝없는 안식처 뭐 이런데, 여기 가고 싶다. 고지대? 고지대면 별론데. 비밀 안식처. 오염된 어두운 섬이래. 오염됐으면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염된. 오염된은 뭐야? 맹렬한 산등성, 산이 있나 봐. 좀 큰 섬에 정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얕은 고지대의 얕은 산호섬. 고지대면 별로잖아. 너무 멀면 가기가 힘들고. 거대한 끝자락. 작은 끝없는 외딴 섬. 거대한 고대 산호섬. 정착을 하려면 여기쯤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도 접근하기 좋고, 여기도 접근하기 좋고, 여기도 접근하기 좋고, 바로 옆에 큰 다른 섬이 있고 파밍하기 좋겠고. 여기 스타트가 더 좋았을 것 같긴 해. 여기나. 내 스타트 섬이 어딜까? 내가 지금 여기로 왔는데. 내가 NE 방향으로 왔단 말이야. 얘를 보면서 NE 40도를 보고 왔어. 북쪽. 북쪽이 이쪽이고 NE 40도. NE 40도에 얘가 있어야 돼. 북쪽이고. 이 섬 같아. 내가 있는 섬이. 스타트. 스타트 섬이 여기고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고 이쪽이 화물선. 아니면 여기가 스타트? 이렇게 삐죽삐죽 됐다고? 여기가 스타트? 스타트보다 더 작았어, 내가 있는 곳이. 그리고 이렇게. 어쨌든 NE 방향이니까 여기가. 화물선을 지나서 여기로 가면 좀 큰 섬이 보이고 여기로 가면 좀 멀지만 산은 없을 것 같아. 요거를 잘 기억하면서 가까운 데는 여기가 있네요. 여기가 어느 방향이야? 북쪽이니까 이쪽이 남쪽이고 ES 방향, 동쪽에서 정남 쪽은 아니고 약간 어긋난 곳이야. 이쪽. 파밍을 이쪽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저는 <clears throat> 스타트 섬에 가서 모든 물건들을 찾아서 나무를 하고 이사를 올 거예요. 지금 있는 쪽이 돌이 없어, 돌. 돌이 없어서 이사를 해야겠어. 거기는 끈이 많아요. 끈 파밍도 돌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이 섬에 정착은 안 할 거고, 일단 이 섬에서 주변에 난파선 파밍을 해야 되니까 지금 현재 있는 곳으로 스타트 섬을 갔다가 끈을 많이 가지고 와서 나무랑 그 섬에 있는 물이랑 저장하는 거는 냅두고 나머지를 갖고 올 수 있는 걸 다 갖고 와봐야겠다. 계획을 세우려고 들어와서 <clears throat> 잠깐 내가 있는 곳의 위치를 파악하느라고 녹화를 켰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근데 새로운 월드를 생성해도 이 화물선이 있는 맵이 잘 나오지 않아요. 혹시 이걸 만나고 싶은, 이 화물선이 뭔지 궁금해서 맵을 만들고 싶으신 분은 요거 66942562 이 맵을 생성해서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 빨간 해골이 멀리 있긴 한데 멀리 있는 게 더 다행일 수도 있어. 이 가까이 있는 거 왠지 위협적이란 말이야. 와, 나무 하는 걸 다 찍어야 된다고? 보기가 좀 그럴 텐데. 일단 스타트 섬으로 돌아가는 건 찍어도 되겠고. 지금은 다른 중요한 일이 있어서 녹화를 할 수 없지만 맵 설명을 하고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이어서 해볼게요.